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가 오랜만에 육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면서 큰 반등을 하였습니다. 이번 큰 상승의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로 어제 저녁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모델 Y의 미국, 유럽 가격 인상의 영향이 있었고요. 여기에 게리 블랙은 테슬라가 이 분기에서 일 분기로 물량을 끌어들이면서 소폭의 일 분기 물량 증가를 볼 수 있다 언급했으며, 만약 지속된다면 가격 인상은 증분 수익으로 연간 십억 달러, 증분 이피에스로 주당 영 점 이오 달러의 가치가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자동차 총마진이 바닥을 쳤다는 신호가 될 수 있고 투자자들이 호의적으로 볼 수 있는 움직임이라 말하였습니다. 결국 어제 도군티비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피에스 상승이 단기적으로도 일어날 수 있어 당장 주가에 영향을 끼친 것이죠. 두 번째로는 바이든 대통령이 내연 차량 규제를 추가하며 전기차를 밀어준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미국 전기차 섹터 종목들의 주가 상승이 보여졌는데요. 블룸버그는 이 규제가 시행이 되면 전기차 판매가 현재 수준을 훨씬 넘어설 것이라 내다보며 기사를 내기도 하여 오랜만에 미국 전기차 회사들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네요. 이러한 이유로 테슬라 주가는 급등을 했고 기술적으로는 최소 백팔십오 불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해야 분위기 전환에 있어 무게가 실릴 수 있고요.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상승 전환 신호는 나오지 않은 상황이지만 디엠아이, 디아이 플러스가 오랜만에 디아이 마이너스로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로 돌파를 하면서 물꼬를 틀지 주시할 필요는 있습니다. 테슬라가 홍콩 전기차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등록된 전기 자동차는 육만 팔천 대 이상이며 그중 테슬라에 등록된 차량은 삼만 오천오백이십구 대로 시장 점유율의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앞으로 이 시장에서 테슬라가 강력한 판매량이 나올 수 있음을 시사하며 다른 나라의 새로운 시장에서도 성공을 암시할 수 있는데요. 테슬라는 아직도 본격적으로 진출하지 않은 시장들이 많이 있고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의 전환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누적 판매량을 꾸준히 증가시킬 수 있고요. 이로 인해 추후 소프트웨어 판매를 제대로 시작한다면 그 수익은 엄청나게 커지며 이피에스를 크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투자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